안녕하세요. 에어투데이 웨더캐스터 이지은입니다. 맑고 파란 하늘에 가을을 만끽하기 좋은 요즘입니다. 큰 일교차에는 다만 주의가 필요한데요. 밤사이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내륙을 중심으로는 안개가 짙게 꼈고 오늘 아침에는 내륙 대부분 지역이 15도 안팎을 보였습니다. 낮에는 강한 볕이 기온을 크게 끌어올리겠는데요. 오늘 서울의 낮 최고 기온이 26도 등 전국이 25도 안팎을 보이겠습니다. 아침과 낮의 기온차가 10도 이상 크게 벌어지는 만큼 체온 조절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미세먼지 농도는 대부분 지역이 좋음 단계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공개해봅니다. 오늘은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강원 산지와 경북 북동 산지에 서리가 내리는 등 일부 중부 내륙은 10도를 밑돌며 어제보다 2에서 5도가량 낮아 쌀쌀하게 출발했지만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어제보다 2도에서 5도가량 높겠는데요. 서울과 광주가 26도, 부산과 제주는 25도를 보이겠습니다. 오늘은 대기 확산이 원활해지면서 전 권역의 미세먼지 농도 좋음에서 보통 단계가 예상되고요. 초미세먼지 농도도 전국이 좋음에서 보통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오늘 자외선 지수는 전국이 높음 단계로 예상되는데요. 외출하실 때는 자외선 차단에 각별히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오늘 오존 농도는 전 권역이 보통 단계를 나타내겠습니다. 이번 주는 대체로 맑고 일교차가 큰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모레인 목요일과 금요일에는 남부지방으로 비 소식이 있겠는데요. 이렇게 맑고 일교차가 큰 날씨에는 안개가 끼기 좋은 조건입니다. 당분간은 출근길 교통안전에 유의해 주시고 큰 일교차에 대비한 건강한 옷차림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에어투데이 공개보였습니다.